안녕하세요, 인사이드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스타리아 오밴 카고를 가지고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타리아 오밴 카고가 갖고 있는 가장 불편한 부분이 이 열에 있는 시트가 굉장히 앞쪽으로 붙어 있고 트렁크 쪽에 있는 격벽이 많이 나와서 이 열의 legroom 공간이 굉장히 좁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격벽 자체가 막혀 있어서 짐도 싣기 애매하고 사람이 탈 때는 조금 애매한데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격벽을 아예 탈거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열에는 인증 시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시트가 필요할 때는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등받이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벽을 탈거한 상태에서 이 열에 있는 레일만 다는 가장 기본적인 작업에서요, 세 가지만 별도로 이제 작업을 추가를 진행을 해주셨는데, 이 열 바닥 자체가 기본은 아연 바닥인데요. 아연 바닥 위에다가 별도의 모노륨 작업을 시공을 해줬고요. 트렁크 역시 기본은 아연 바닥인데 알루미늄 바닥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신 부분이고요. 트렁크 쪽에 보면은 양쪽 타이어를 감싸는 이 휀다 자체가 저희가 기본은 사십팔이라 해서 이렇게 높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기존에 이 열에 있는 시트를 등받이를 이렇게 뒤로 제끼게 되면 라인이 맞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평상 자체가 높이가 좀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짐을 뒤쪽에서 나중에 활용해서 실을 때 선반을 얹히게 되면 하부 쪽에는 사다리처럼 얇은 짐을 싣고 그 위에다가 높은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낮은 걸 이제 사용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벽을 탈거한 부분에는 별도의 옷걸이봉을 설치를 해줬고요. 그래서 옷도 걸 수 있고 필요에 의해서 커튼도 좀 달아서 쓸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. 트렁크 뒤쪽에 시가잭을 사용하기 위해서 시가잭 버튼 하나, 트렁크 쪽에서 물건을 찾으실 때 조금 편하게 찾을 수 있게 엘이디, 순정차를 선택을 하셨을 때 트렁크 전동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저희가 안쪽에서 열 수 있는 스위치를 별도로 같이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쪽에 이렇게 선반이 낮다 보면은 업무를 볼 때 앉았을 때 천장에 윗공간이 넓으니까 천장에 닿는 부분도 굉장히 적고요. 저희가 별도로 이제 평상을 얹혀서 위에다 짐을 실었을 때도 위쪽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공간 활용도가 상부 쪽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하고 싶으시면 낮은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, 아, 나는 거의 뭐 일 대 일 또는 밑에가 좀 큰 짐을 실어서 무거운 짐이니까 위에다 얹기가 좀 힘들다 하면은 평상 높이를 조금 더 높은 사십팔 센티미터짜리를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쪽에 테이블을 탈거를 한 상태고요. 이렇게 하게 되면 트렁크 쪽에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크게 확보가 되기 때문에 거의 삼 밴하고 똑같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트렁크 쪽에 기존에 이제 벽을 탈거를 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하고 이 열 바닥하고 높이가 다르거든요. 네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을 탈거한 상태에서 트렁크 바닥을 보강을 해서 라인을 맞춰서 이 열 바닥하고 트렁크 쪽 라인을 일자가 되도록 시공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하게 되면 트렁크 쪽에서 짐을 밀었었을 때 단차가 생기면 어떻게 했어요? 좀 넣었다 뺐다 할 때 굉장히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염두에 두고 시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트렁크 쪽에 감싸는 휠 커버 쪽을 가로지른 평상을 별도로 얹혀서 바닥하고 상부를 별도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
평상은 크게 뒤에 판이 이제 두 장으로 나눠져 있거든요. 그래서 작은 짐을 이렇게 나눠서 쓰고 뒤쪽에는 큰 짐을 별도로 이렇게 얹혀서 사용할 수 있게끔 가능하시고요. 자, 이렇게 한 장을 더 얹으면 일 층하고 이 층을 아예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고요. 자, 트렁크 쪽에다가 싣는 짐 같은 경우가 이게 긴 경우들 있잖아요. 그러면 트렁크 쪽에 있는 이 선반 길이만 가지고는 일 층하고 이 층에서 나눠서 쓰기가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앞쪽에 있는 평상에다 별도의 경첩을 달아서 이제 확장을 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어요. 시트 바로 뒤쪽에 있는 평상 쪽에다가 별도의 탈부착이 가능한 다리를 별도로 시공을 해주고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평상을 잡고 이렇게 넘겨주시면 이렇게 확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길게 확장이 되면 하부하고 상부를 긴 짐도 나눠서 실을 수 있고요. 필요에 의해서는 별도의 이제 간단하게 차박도 가능하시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타리아 오밴 카고를 가지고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 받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격벽이 없고 레일이 달려있는 상품에서 이 열 바닥하고 트렁크 바닥, 그 다음에 낮은형에서 평상을 하나를 더 얹히는 확장형, 요 세 가지 작업만 별도로 추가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간단하게 차 하나를 가지고 사람도 넓게 쓸 수 있고 필요에 의하면 짐도 넓게 쓸 수 있고 간단하게 업무도 볼 수 있는 다용도 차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거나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가지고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위 조심하시고요. 휴가 잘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